할리우드의 영화 제작자 중 한 명인 하비 와인스타인이 자신의 권력과 지위를 이용한 성추행과 성폭력을 당했다는 피해자만도 백여 명, 증언하지 않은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얼마나 피해자가 더 많을지 모를 일이죠. 그 중에는 기네스 펠트로, 안젤리나 졸리, 레아 세이두 같은 유명 배우 또한 성추행을 당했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하비 와인스타인의 영화사는 수많은 아카데미 작품상 수상작을 배출한 미국 최대의 배급사이자 제작사였죠. 그는 피해자들의 고발에 반론을 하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거 헐리우드의 관행이에요. 인정하긴 싫지만 그의 말이 틀린 것 같진 않습니다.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 헐리우드에서 그것도 열일곱 소녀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주인공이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오즈의 마법사의 주인공 도로시라면요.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화는 도로시를 연기한 주디 갈란드, 배우이자 가수였던 그녀 생의 마지막을 담은 주디입니다.
You won't forget me, will you? Once in a love. Promise you won't.
영화 주디는 End of the Rainbow라는 연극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작품이고요. 주디 갈란드의 마흔일곱 살 영국 콘서트 당시의 이야기와 열일곱 살 오즈의 마법사를 촬영하는 시절을 교차로 보여주며 진행되는 전기 영화입니다. 주디 갈란드 역을 맡은 르네 젤위거는 그동안 변신의 귀재였죠. 국내에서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브리짓 존스의 일기에서는 십 킬로그램 이상 체중을 불리기도 했고, 시카고에서는 반대로 가녀린 몸매에다 시원시원한 가창력까지 뽐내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콜드 마운틴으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연기력까지 인정받았는데요. 그런데 사실 개인적으로 제리 맥과이어의 르네 젤위거를 잊을 수가 없죠. 그리고 그 영화에도 유명한 명대사가 있잖아요.
You complete me.
아니, 이거 말고.
You complete me.
이번엔 주디 갈란드 역할을 위해서 체중 감량은 물론이고 그녀의 상징인 금발을 흑발로 바꾸면서 주디 갈란드 특유의 창법과 눈빛, 제스처 하나하나까지 정말 똑같이 따라하는 수준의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 촬영 일 년 전부터 보컬 트레이닝을 받았다고 하니까 그 열정이 정말 대단한 것 같죠. 그래서 영화를 보시고 주디 갈란드의 실제 공연 영상을 찾아보시면 정말 이 배우가 똑같이 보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르네 젤위거는 미국과 영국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은 물론 이 영화 하나로만 열여섯 개의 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아주 자연스레 주디 갈란드의 실제 공연 영상을 찾아보시게 될 텐데요. 어, 영화를 보시고 또 주디 갈란드의 공연도 보시면서 여러 감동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앞서 주디 갈란드가 어렸을 때부터 몹쓸 짓을 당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영화 주디를 보시면 주디 갈란드가 그렇게까지 학대를 받았었는지 알아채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당했었던 비참했던 삶을 그대로 묘사하질 않거든요. 그냥 보면서 미루어 짐작하건대 정도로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즈의마법사 촬영 중에 엔지가 나서 감독에게 뺨을 맞는다든지, 어린 나이에 성접대를 한다든지, 마약에 중독된다든지 하는 실제적인 묘사는 일부러 이 영화에선 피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디 갈란드의 삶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이 이 영화를 보시면 그냥 좀 어렸을 때 힘들게 살았던 뭐 아역배우 출신의 뭐 배우 정도인가 싶은 수준에서 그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시기 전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녀의 과거, 아픈 과거에 대해서 조금 알고 보신다면 영화 속에서 어린 주디가 당하는 노동 착취의 현장이 결코 가볍게만은 보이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주디는 헐리우드 제작자들의 권력에 굴복해 스스로 그런 비참한 삶을 살았던 걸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 배후에는 어머니가 있었죠. 주디의 어머니는 자식들을 스타로 성공시키기 위해서 두 살 때부터 주디를 무대 위에 세웠고, 미성년자임에도 제작자들에게는 성상납을, 낮에는 하루 종일 촬영을 하기 위해 마약을 먹이기까지 했습니다. 또 그것 때문에 밤에는 잠이 오지 않으면 수면제를 먹여 강제로 잠을 재웠죠. 그리고 그런 흔적이 이 영화 마흔일곱 살인 주디에게도 여전히 남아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Please don't go to sleep now.
No, no, no. These are, these are the other ones.
거기에 당시 헐리우드에서 배우들에 대한 잔인한 외모 평가는 평범한 음식조차 제대로 먹지 못하게 할 정도로 그녀를 힘들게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 주디의 자존감은 바닥으로 떨어질 대로 떨어졌습니다. 스태프들이 간신히 설득을 시켜서 무대 위로 세울 만큼 힘들어했다고 해요. 이 영화에서는 그런 그녀의 좌절감과 허무함, 굴욕감 등이 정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무대 위에서만큼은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르며 즐길 만큼 무대를 사랑했고 아름다웠던 가수이자 배우였죠. 그러나 이 영화는 아쉽게도 유가족의 동의는 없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원작 연극이 있었기 때문에 원작자로부터 동의를 얻는데 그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의 자녀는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진짜 그녀, 주디 갈란드에 대해 알고 싶으면 그녀가 생전에 남긴 음악과 영화를 봐달라고 말했죠. 이 영화를 통해서 그녀의 비참했던 삶을 다시 한번 꺼내기보다는 그저 그녀가 남긴 아름다움만을 간직해달라는 작은 소망이었겠죠. 그렇듯 이 영화는 그녀의 생애 마지막에 가장 빛났던 순간을 아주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 마지막에 부르는 오버 더 레인보우를 열창하는 장면에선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목격해왔던 그녀의 굴곡진 그 삶이 그 노래에 그대로 투영된 것이 느껴져서 아마 어, 눈물을 펑펑 어, 쏟게 될 것 같은데요. 음, 재밌는 사실은 그녀가 출연하고 또 유명해졌던 오즈의마법사 영화에선 가장 처음 나오는 노래가 바로 오버 더 레인보우라는 겁니다. 이 영화 주디에선 마지막 노래, 오즈의 마법사에선 제일 처음 나온 노래, 마치 그녀의 시작과 끝을 오버 더 레인보우라는 노래를 통해 자연스레 연결하게 된 듯한 느낌이 들면서 그녀에 대한 어떤 헌신, 사랑, 애정이 느껴지는 장면이기도 했죠. 아, 그리고 오즈의 마법사에서 도로시가 신었던 그 반짝거리는 빨간 구두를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이 영화의 제목도 빨간 구두의 스팽글에서 착안한 디자인이 보이실 겁니다. 그녀의 슬픈 사연보다는 사랑받기를 원하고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하고 싶었던, 아름다운 순간만을 살고 싶었던 주디의 모습만 담긴 영화라고 할 수 있겠죠. 오버 더 레인보우의 가사말처럼 무지개 너머 걱정도 근심도 없는 곳으로 떠나고 싶었던 정말 작은 희망이 담긴 그녀의 아름다운 작별, 영화 주디였습니다.
You won't forget me, will you? Promise you won't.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위키? 응? <laughs>